자, ascribe라는 단어를 보면 여러분들 혹시 이 scribe라는 단어가 보면 맨 처음에 떠오르는 단어가 뭡니까? 설명하다, 묘사하다. Describe. 그죠? 근데 ascribe, 뭐 학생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선생님, 저는 describe는 잘 아는데 ascribe는 모르겠어요. 자, 왜 그러냐 하면 이 scribe가요. 이게 write거든요. Write거든. 그래서 이 A가 아니면 AS까지도 이 S가 겹쳐졌다고 생각하셔도 되는데 to예요. 그래서 어느 쪽 이게 원인이 동기가 어디에 있다고 적어두다라는 뜻이에요. 어디에 원인이 있다고 적어두다. 그래서 write예요. 적어두다라는 말은 기술하다, 말하다라는 뜻도 돼요. 오케이? 기술하다, 기술하다 이렇게 적어두다, 그 다음에 말하다, 기록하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어디에 탓으로 돌리는 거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이렇게 말할 때 ascribe를 쓰는 거예요. 그럼 describe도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겠네요. DE는 down이니까 아래로 써내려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세히 기술하고 묘사하는 겁니다. describe. 맞죠? 이해됐죠? 그리고 의사쌤이 약국 가서 약 받기 전에 미리 적어주는 거니까 prescribe가 뭡니까? 처방전을 쓰다 아닙니까? Before. 그래서 처방전을 쓰다고 prescription이 뭐죠? 듣기 평가에 잘 나오잖아요. B가 P로 바뀌면서 TION을 달면 prescription이 뭡니까? 처방전입니다. 에이, 듣기 평가할 때 다음 중 대화자의 관계로 알맞은 것은 이런 거 들어봤잖아. 어? I write to you a prescription 그러면 뭐야? 처방전 써줄게 이랬으니까 의사와 환자. 그지? 어. 근데 let me see your prescription. 네 처방전 좀 보자. 이 말은 뭐예요? Pharmacist, 약사하고 약국에 간 사람 아니야. 자, assign은 뭐냐면요. 기록 표시, 이 표시 기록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to가 되고요. 이게 뭐가 되느냐 하면 mark가 되는 거예요.
기록하다, 표시하다라는 뜻으로는 여러분들이 딱 표시하면 그래서 이게 표시해두다, 기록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지비? 오케이. 자, attribute는 뭐냐 하면 자, 이게 이거는 한글로 이렇게 적으세요. 각각의 것으로 표시하다. 각각의 것으로 표시하다 해서 요 위에 있는 뜻이 쫙 다 나온 거예요. 각각의 것으로 표시하다. 이해됐어요? 자, tribute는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Tribute까지 먼저 적어보자. tribue, tribute. 그 다음에 tribute. Tribute랑 tribute는 뭐냐 하면 give의 뜻이 있고 그리고 allot의 뜻이 있어요. allot는 뭡니까? 이게 원래 할당하다예요. 그러니까 AT는 당근 뭡니까? to죠. 그지? 그래서 attribute도 어디에 성질 어디에 탓으로 돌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attribute 이게 원래 속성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credit 들어가 봅니다. 자, credit 이것도 선생님이 지금 상당히 절제를 해야지. 지금 쌤이 만약 크레딧 가지고 또 이야기하면 수업 마칠 때까지 계속 해야 돼요. 근데 수업이 마쳐가요. 삽됐어요. 자, 그런데 크레딧 하면 여러분들 당연히 뭐예요? Credit card, 신용카드잖아요. TV 선전 맨날 나오잖아. Credit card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 보세요. CRED까지 혹은 CRED 그 다음에 CREED. Creed란 단어 원래 무슨 뜻입니까? 종교적 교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종교적 신념이나 교리를 creed라 그럽니다. 오빠야 할렐루야잖아. Creed 알아요? 지금부터 아는 척 하세요. 교회 가서. 알았지? 자, 그래서 이게 뭐냐면 believe예요. 그리고 true예요. 그 다음에 신뢰, confidence예요. 자, 믿음, 진리, 진실한, 그 다음에 confidence, 신뢰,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크레딧이 신용하다도 되지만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크레딧이요. 여러분들 대학에서는 학점이란 뜻으로도 쓰입니다. 미치겠지. 독해하다가 네가 알고 있는 뜻 이외의 뜻이 나오면 해석이 똑바로 안 됩니다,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라도 더 알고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PUT는 원래 놓다잖아요. 아까 맨 처음에 내가 지금 특강 시작하면서 이야기를 했었어. 어근상에서는 네가 알고 있는 뜻을 자꾸 들이대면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이게 지금 가장 대표적인 예로서 think의 뜻이 있어요. reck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reckon이 뭡니까? 이거 여기다예요. 그러니까 PUT는 뭐냐 하면 reckon이거나 이 think예요. 이게 in이거든요. in이란 말이야. 그러면 impute라는 말은 안에다가, 그지? 안에다가 이 뭔가가 이 가져다 놓다라는 뜻인데 impute가 죄를 씌우다라고 돼 있죠. 누구의 탓으로 돌리죠. 그러면 자, 죄가 어떤 원인이, 죄나 원인이 누구 안에 있다고 여기다예요. 오케이? 죄나 원인이 누구 안에 있다고 여기다. 자, 이게 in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예요. pute예요. 자, 그래서 impute입니다. 이 단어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 impute란 단어는요, 엄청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refer. 요거는 여러분, 요것도 조금 이해하기가 힘드니까 설명을 잘 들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 RE가 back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했나? FER, 아, 여러분들하고 했습니다. 이거 1강에서 했어요. 1강에서. 이제 기억난다. 1강에서. 어? 쌤 이거 촬영 잘 됐나 확인한다고 1강 그 렌더링 작업 끝난 걸 확인했거든. 오늘 아침에 봤어. 그지? 거기서 내가 첫 번째 어근 설명하면서 막 eruption 설명하고 했었지? Eruption 설명하고 했었던 거 기억나죠? 그거 하다가 쌤이 혼자 내 보다가 아, 나 1강 아무리 1강이지만 너무 천천히 했다 그러고 쌤 오늘 좀 투덜거렸는데 1강이 20분이 넘더라고. 미쳤어, 미쳤어. 근데 이게 ferry 연락선 그래가지고 페리호라는 이야기를 했었어. 그래서 나룻배 ferry에서 왔고 carry 운반하다였어요. 기억납니까? 그럼 이게 지금 뒤로 나르다인데요. 같이 묶으면 뒤로 나르다가 돼요. 자, 뒤로 나르는데 자, 목적, 이유로 분화. 아, 일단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자, 뒤로 나르다 해놓고 목적 이유로 분화. 이 말은 뭐냐 하면 이 뒤로 나르는 목적이나 뒤로 나르는 이유, 이걸 생각해 보면 여기 1, 2, 3, 4, 5까지 쭉 다 이해가 된다는 이야기야, 내 말은. 자, 뒤로 나르는데 뒤로 나르는 목적이 뭐냐면 뭔가를 조회하기 위해서 뒤로 보내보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뭔가를 참고시키고 주목시켜야 되니까 일단 뒤로 빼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거 못하겠으니까 네가 좀 해라 하고 뒤에다 맡기는 거죠. 위탁하다. 졸라게 잘 끼워 맞추죠. 자, 그 다음에 <laughs> 뭐뭐의 탓으로 있다고 끼워 맞추는 거 아니랬습니다. 자, 돌리다, 언급하다, 적용하다. 그래서 목적과 원인을 따지면 된다. 자, 예문으로 갑니다. He ascribed his failure to bad luck. 자, 그는 그의 실패를 불운의 탓으로 돌렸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the fire was assigned to various causes. 자, 그 화재 사고는, 자, 불이 아닙니다. 화재 사고라 적으세요. 그 화재 사고는 다양한 원인 쪽으로 돌려졌다. 이 말은 뭐냐 하면 그 화재 사고에 대한 원인이 지금 여러 가지가 제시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알았죠? 그 화재 사고의 원인으로 여러 가지가 제시되고 있었다. 그 다음에 he attributes his success to how hard he has always worked. 자, 그가 성공을 했는데 그의 성공을 그가 얼마나 열심히 일해왔느냐의 탓으로 돌렸다 이 말이고, his smart appearance does not credit to his tailor, does credit to his tailors. 자, 요 문장 별표해 보세요. 자, tailor는 원래 양복 재단사예요. 그래서 그의 아주 깔끔한, 말쑥한, 여기선 똑똑한이라기보다는 아주 깔끔한 외모는 does credit. 자, 누구의 공로다 이 말입니다. 재단사 덕분이다 이 말이에요. 자, credit to는 여기서 어떻게, 요거는 강조해 두고요. 강조해 두, I do love you 하고 똑같은 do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 하면 누구의 덕분이다. 누구의 공로로 돌아가다. 자, they imputed the accident. 자, 그들은 imputed the accident. 누구의 탓으로 돌렸어요? 운전자의 부주의 탓으로 돌렸죠. 사고를. 그러니까 ascribe A to B랑 똑같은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refer to 이것도 원래 언급하다잖아요. 그지? 근데 refer to가 언급하다인데, 이거는 지금 아까도 뒤로 나르다라는 뜻에서 우리가 유추를 해야만 했지. 그래서 그는 그의 성공을 그가 받았던 훌륭한 교육의 탓으로 돌렸다. 이 말입니다. 이게 refer to가 나란히 나와야 언급하다예요. 오케이. 자, reference 하면 참고라는 뜻도 있습니다. 뜻이 참 많죠.